귀여워. 잠깐만.
제가 쓰고 있는 기초 제품들이에요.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렸었는데 여기서 새로운 게 추가가 되었어요.
이준이 손톱에 긁혔어요. 미스트는 이거요. 스킨을 요즘 좀 건조해서 스킨을 한 두 번 정도 흡수시키고 이렇게 조금 건조하다 싶을 때는 미스트도 한번 뿌려서 예전에 효정 언니가 선물해 준 건데 지금은 이렇게 두 가지 한번 써보고 있어요. 지금 새로 사야 하는데 이게 다 있어서 그냥 스킨, 다시 세럼을 사지 않고 일단 이거 쓰고 다 쓰고 사야지 하고 있는 상태. 이렇게까지 하면 일단은 이게 어떻냐면 쫀? 쫀? 약간 끈적? 끈적? 손에 달라붙는? <laughs> 이 괄사를 하기가 아직 적당하지가 않아서 전 평소에 바르는 이 라메르 크림을 좀 듬뿍. 라메르 크림은 저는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. 꾸덕꾸덕 하다가 얼굴에 닿으면 물처럼. 자, 이 상태에서 저는 이걸 쓰거든요. 인터넷 검색해서 샀어요. 원 플러스 원으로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그냥 하는 방식으로 할게요. 일단 턱을 이렇게 생긴 형태에서 꼭 이거 아니라도 상관없어요. 턱을 턱 라인 좀 눌러주고 턱과 셋, 다섯 이용해서 이 부분으로 쭉 턱 라인. 근데 분명히 조금 제가 잘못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. 제가 하는 방법이라는 거. 저는 전문가가 아니라는 거. 인터넷을 검색하면 괄사, 뭐 집에서 하는 괄사, 경락 이런 거 있으니까 보고 나한테 맞는 괄사를 사서 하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여기서 만약에 조금 아이크림 이렇게. 아까 제가 아이크림, 요즘 아이크림은 전 조금 양 많고 저렴한 걸로 아이오페 거 촉촉하더라고요. 저는 아이크림은 최근에는 제가 아이크림은 좀 그냥 대충 쓰는 것 같아요. 양 많고 건조하지 않은 거. 둘, 셋, 넷, 다섯.
팔자주름아 펴져라, 펴져라, 펴져라. 눈가는 조금 살살 해주시고요. 올려서 약간 이렇게 탁, 탁 핀 꽂는 것처럼 여기도 근데 딱 여기서 끝내면 안 되고 저는 더 밀고 올라가는 걸 추천드려요. 해주고 그다음에 이마. 제가 하루에 한 번은 저녁에, 아, 오전에는 시간이 없으니까 저녁에 항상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헤어라인 따라서 해주고, 저는 여기가 엄청 이렇게 하면 시원해서 이렇게 해주고, 그래서 저는 눈썹은 이렇게 문지르진 않고요. 눌러줘요. 꼭꼭 꼭 꼭 꼭 꼭 이렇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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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나오면 안 돼. 머리 나오면 안 돼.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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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. 이렇게 하고 여유가 되시면 쇄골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제가 가진 괄사는 이런 형태라서 쇄골 따라서 오일 발라서 손목은 음, 이렇게 끝!
제가 좋아하는 이 어플은 새로운 화장품 추가하거나 바꿀 때 도움이 되는 앱이에요. 화장품 등록은 정말 간단해요. 그냥 제품 들고 제품명이 보이게 찰칵 찍은 다음에 유통기한 넣고 등록 누르면 끝! 정말 쉽죠? 이렇게 각각 제품들을 다 등록하고 나면 하루 이틀 뒤에 이렇게 목록이 쫙 뜨더라고요. 점수랑 같이. 지금 이벤트 진행 중인데 저는 신청을 이미 했어요. 내 피부 타입에 맞게 항목을 체크하면 저랑 가장 잘 맞는 토너 샘플을 제작해서 보내준다고 해요. 공짜라서 저는 일단 신청하고 기다리는 중입니다.